0제곱은 항상 1입니다. 1. 자, 마이너스 5의 0제곱 항상 1이야. 어떤 수의 0제곱은 1이다. 자, 4의 마이너스 2제곱의 4는 2의 제곱과 같고, 자, 그것의 마이너스 2제곱이기 때문에 자, 2의 마이너스 4제곱으로 표현되고, 자, 얘는 2의 4제곱분의 1로 나타낸다. 즉 16분의 1이다. 자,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하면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a n제곱분의 1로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자, 세 번째 81이라는 거는 3의 4제곱이고요. 자, 그거의 4분의 3제곱이다. 자, 그럼 얘랑 얘랑은 어떻게 하는 거야? 네, 곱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때 한 가지 조심할 게 있어. 자, 요때 요 밑이 누구냐면 3이고, 그게 0보다 커. 0보다 크다는 게 중요해. 그래서 이렇게 지수 법칙을 쓸 수가 있는 거다. 3의 세제곱 27이다. 밑이 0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 법칙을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4번은 16은 2의 4제곱과 같고요. 자, 그거에 0.25라는 거는 그렇죠, 100분의 25란 얘기고, 자, 즉 그게 무슨 말이냐면 4분의 1제곱이다 이런 뜻이야. 자, 따라서 자, 2의 4 곱하기 4분의 1제곱이고, 자, 이렇게 지수 법칙을 쓸 수 있는 것은 요 밑이 그렇죠, 양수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 그래서 2의 1제곱, 그래서 2와 같다.